아무, 아무것도 네.
카피탕이라고 정식 명칭은 카피타워인데요. 그 마우스 휠을 누르시면은 석궁이 나올 거예요. 살려드릴 때까지.
숨을 데가 없는데요.
계속 숨어 계시면 제가 살려드릴 거예요.
잠깐만요. 나 뒤에 사람 와요. 잠깐만요. 예전 다운.
오케이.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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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이에요.
네, 얘 컷.
네.
다 된 것 같으니까 다음 쪽으로 넘어가시죠. 일로 오세요.
맵이 좀 넓네요.
네, 넓은 곳도 있고 좁은 곳도 있어요.
우와!
어, 뭐야.
저희가 아까 있던 데 아닌가요?
Nice.
둘 다운. 아, 마, 마에스트로 캠 봐요. 마에스트로 캠 봐요.
알아요, 알아요.
아이스티오가 뭐예요?
마에스트로라는 캐릭터가 여기 여기. 안돼, 누가 나 때렸어.
아, 죄송, 죄송. 저 뒤에서 너무 많이 박았다. 에이스 먹었다. <laughs>
에이스 드리려고 천천히 가고 있었는데.
인도가 좀 이상한데? 너무 빠른데? 왜 이렇게 빠르지?
Ash.
Ash 어디요?
Ash 그냥 저기 철제 다리에서 내려왔어요. 삼거리 쪽, 삼거리 쪽. 드론 부쉈고요.
잡았어요.
Nice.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에 Thermite 누워있어요.
Cityscape. A great deal of the city is
오!
and scenic landscapes. All able to be seen
내려왔다.
무슨 통로 쪽에 있어요.
from the observatory.
어, 이거 interrogation 가능.
At three hundred meters,
아, 잔.
the Met released over five thousand new security experts by the end
삼거리 조심, 삼거리 조심. 혹시 모르니까. 소리 난다.
옆에.
of twenty seventeen.
Interrogation 가능.
Interrogation.
한 명 더!
Nice.
제발 죽으시길. 어, 잡았다, 한 명.
Op four has located a bomb.
아까 저 깜짝이야. 카베님. 오, 우리 카베님.
어, 둘 다운인데?
어?
어, nice.
Stop standing.
아니, 둘이 같이 겹쳐서 죽었어.
카베님 잘하시네요.
못합니다.
벽, 벽 뚫는다, 벽.
어디? 사벽?
네.
온다. 사벽 뚫는다.
아, 내 건데.
아! <laughs> 개꿀.
이걸 한 발을 쏙 빼먹으시네.
데미지가 세잖아요.
마지막 한 대만.
톡! <laughs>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누가 저거 깨는
아, 야, 벌써 알짱거려요. 아.
정확히 모르겠는데 비질 근처에 있어요. 어, 비질 세탁실에 있다. 비질, 비질. 비질, 여기 보육원 쪽.
일단 차고는 없는데. 계단, 차고 계단, 차고 계단. 차고 계단, 차고 계단.
확인.
Nice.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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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일 층에서 쐈어요, 이거.
여러분, 비질, 보육원 비질,
아, 반동 못 잡았어. 자식이 앉아서.
와, 뭐야?
보육원 비질.
왼쪽, 오른쪽, 어디?
아니,
계속 얘기했잖아요. 보육원은 비질.
와, 저게 맞네, 진짜 에바네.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집안에 둘 다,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둘 다 집안에 있어요. B 사이트 스모크, A 사이트 예거.
맞나, 이거? 맞아요, 이거?
Nice. 이거 저쪽. 로테올로 보고 있을 것 같은데.
그니까.
제 카메라, 카메라.
어디, where, 어디?
아까 보던데, 아까 보던데. 위에. 돌았나? 아, 사이트 안에 사용드. 저 있다, 저 있다. Nice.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깝치마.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 안 돼! 한이님 도움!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laughs> 주먹 맞았어.
대박.
딱 탑에 구름다리를 통해서 들어갔어요.
아, 기강 가져간다니. 딴 놈이 딴 데서 나타나.
어떡하죠, 이거를? 아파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걱정 마세요. 어? 뭐지? 카페 다시 저쪽으로 갔다.
Located a bomb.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어, 어, 이거 기회다. 이건 기회다. 저기 디퓨저인데 넘어온 건가?
그런 것 같은데?
이거 후딱 디퓨저. 오, nice.
뭐지?
Eliminated.
이거 내가 없는데 또 생각한 거 맞는 거 같아.
에이스 컷? <laughs>
쟤는 뭐 hard breacher가 처음부터 자꾸 죽어.
맞나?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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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옥상 하나 개피. 칼리. 옥상 칼리에요? 어?
어라? 으,
Op four, last operator.
어?
으, 으, 어, nice.
Five. One friendly remaining.
왜 안 와? 빨리 와.
Bomb defuser activated. Op four, last stop standing. Located. Protect the bombs. Disable the defuser.
어?
어, 떨어졌네. 지금 바로 위치하세요.
<laughs>
와, 선생님 클러치 멋있음.
댄스.
멋있.
하나 컷.
정면 인했다.
아씨. 아, 들어왔, 뒤로 들어왔네.
둘 다운.
Op four, last stop standing.
사이트인 몇 대 맞췄어? 오케이.
예.
<laughs>